꼼꼼함과 성실함은 자소서에서 가점을 받을까? 아니면 식상에서 마이너스 점수를 받을까? 이게 짤방 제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꼼꼼함과 성실함, 이거는 1990년대나 2000년도에나 2100년도에나 영원히 영원히 필요한, 사회생활할 때 필요한 아주 기초 인성과 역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꼼함과 성실함은 질리지가 않아요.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은 헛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신 분들이 있다면 믿지 마세요. 내가 회사 오너잖아. 꼼꼼함과 성실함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면접할 때 꼼꼼함과 성실함을 어필을 할 때 듣기 싫지가 않아요. 오히려 더 좋아하지. 특히 성실함. 어려워도 힘들어도 끈기를 잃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업무 수행하는 성실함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꼼꼼함과 성실함은 똑똑하고 부지런한 그런 사람이기도 하죠. 저것으로 알바를 했을 때 꼼꼼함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급여 인상이 됐다. 이런 내용들도 정말 기업 입장에서 자소서 평가할 때나 면접할 때 좋아하는 소스 중에 하나입니다. 질릴 수가 없어요. 영원히. 아시겠죠? 그러니까 꼼꼼함과 성실함, 끈기, 열정 이런 것들 반드시 쓰세요. 짧은 포인트 끝.